야, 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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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. <laughs> 안녕하세요.
애기.
오늘은 저는 이제 저와 제 두 아들과 안성 팜랜드를 가려고 합니다.
아까, 아까, 아까.
왜, 왜? 그거 왜? 네, 가보겠습니다. 민건아, 민찬아, 물에 들어가면 안 돼. 보기만 해, 보기만.
아까 뭐야?
분수. <laughs> 놀이기구도 좀 몇 개 있다. 한번 물어볼게, 알았지? 출발. <laughs> 민건아! <laughs> 칙칙하고 기차 간다. 어? <laughs> 일어나면 안 돼. <laughs> 민건이, 민찬이 바이킹 재밌어 하잖아, 그지? 후. 후.
이 옷 타고 왔지.
펜스 가까이 가면 안 된대. 물 수도 있. 닭이 엄청 커.
어떤 거 어디 갔지?
대만오리, 칠면조도 있고. 여기도 많다. 여기 진짜 큰, 저 뭐야? 긴 꽃기 꼬리다. 거위, 오골계. 여기도 있다, 여기.
어? 콩가다 이거.
음,
콩가다 이거.
음, 진짜 크지? 어이, 뭐야. 얘네 다, 다 커. 여기. 그지?
응, 빠이빠이.
<laughs> 무서워?
응.
<laughs> 안 무서워?
아니, 나 안 더워. 응.
아빠 무서운데?
안녕, 내일 또 만나.
내일 또 보자. 다음에 또 봐.
응, 알겠어.
<laughs> 아이, 응?
다음에 또 와.
빠빠이.
빠이빠이.
민찬이 어딨어? 어, 민건이 거기 가봐. 일로 가보자. 어, 가고 있어. <laughs> 음. 여기도 길 없어?
오.
야, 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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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. 먹이 줄까?
응.
가보자.
물건, 물,
아, 민찬이 먼저. 민찬 손 잠깐 줘봐. 자, 멀리 멀리 잡아, 멀리. 이렇게 멀리. 해봐. 해봐. 산사 이렇게. 냠냠냠. 이제 민건이는 저 오른쪽 친구한테. 그래. 한 명이 다 먹었네, 한 마리가. <laughs> 민건아! 놀아. 왜, 왜?
아니, 올라가요.
왜? 놀이터에서 놀아.
아빠도.
아빠 좀 쉴게.
아빠도.
아, 좀, 좀 쉬려고 그랬는데 못 쉬겠네요.
아빠. 아빠도. 아빠도. 아빠도.
알았어, 알았어. 놀이터에서 한바탕 하고 커피 한잔하고 슬러시 먹고 가자 이제. 알았지?
우리 집에 놀이터도 놀이터 들고 우리 어디 가요?
음. 집에 가야지 이제.
할머니 집 갈래.
할머니 집 갈 거야?
응.
네.
자, 할머니 집.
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. 빠빠이, 빠빠이. 어.